입니다. 여기 명심보감에 있는 글인데, 성가지야 석분여금, 폐가지야 용금여분, 집안일 똥을 금같이 그 집안을 망해 돈을 똥과 같이 쓴다. 검약. 부자가 되려면 검약이 최선이다. 절약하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가 없고요. 절약을 통해 성공과 성숙을 기할 수 있다. 검약은 분별의 딸, 절제의 자매, 자유의 어머니. 부는 수입보다는 지출. 지출은 이제 검약을 아껴서 쓰라는 거죠. 미덕입니다. 자기관리, 신중한 낭비의 억제고 필수적인 우리가 살아가는데, 동물 본능에 대한 이성의 지배를 의미한다. 이제 뭐 고통스러울 거 생각나는 나름의 재미가 있다는 거야. 돈이 모이는 <laughs> 재미, 또 나름대로 내가 제대로 잘 살고 있다는 그런 믿음의 자부심이. 검약하지 않고 부자 되는 사람 없고, 검약 안 하는데 가난한 사람 없어. 그럼요. 아무리 수입이 적어도 저축하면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합니다. 검약하면 조금으로 충분한, 검약이 아무리 많아도 부족하다. 예, 여러분 아르바이트를 뭐도 많이들 하는데 그냥 월급 받으면 금방 써버리고 껄껄껄껄 기는 거예요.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딱 계획성 있게 꼭 쓸 때만 쓰고. 예. 돈을 버는 방법, 쓰는 방법, 부자가 될 수 있다. 잘 벌면 또 부자가 되고, 잘 쓰면, 아껴 쓰면 부자가 된다. 검약은 도덕적으로 정신적으로 강인해지고요. 감정을 극기, 자신을 이겨내는 욕망을, 절제력을 길러준다. 이게 개인뿐만 아니고 정부, 남구청 재정 자립도가 꼴 빚은 영원이다. 최하의 재정 자립도 15.9%밖에 안 되는 16%밖에, 전국 평균 52%인데 빚이 없어. 구청 500명이 아주 에너지 절약 짠돌이 살림살이를 하기 때문이다.
절약 습관이 몸에 배었다. 냉난방, 적정온, 점심형 컴퓨터 끄기, 계단, 녹색 생활 실천으로 전기료만 1250만 원. 2011년. 자, 그런가 하면 부산, 대구 재정 자립도가 50%로 70%에서 급락을 했어요. 도시철도에 부산은 1조 7천억, 부채 비율이 30% 전국 1, 2위를 막 펑펑 써대니까. 대구 사격장이 495억 원을 내는, 이게 이제 부정, 부패, 비리에 아주 얽혀 있습니다. 이게 아주 아주 나쁜 짓이. 지하철 3조 원 채무를 지게 됐다. 이게 이제 공무원들 중에 아주 그 부정, 그 지방자치단체장들이 그 지랄들 해요. 인천시 복리후생 20년 지불하지 못했다. 지자체 파산을 걱정하지 않아요. 무리한 사업 추진이 8천 이런 누적해. 그 당시 안상수 그 시장인가 아주 난 굉장히 안 좋아요. 그 친구. 지금 뭐 저 한 뭐야 무슨 당인가 하는데 아주 전형적인 그 비리. 이런 그 무리한 사업 추진해갖고 뒷돈 무지하게 받아먹은 놈들이에요. 이게 아까 부산, 대구 다 이런데, 이게 지자체 단체장이 어떤 용인시 뭐 이런 그런 거 보면 나쁜 놈들입니다. 부채율이 2030점, 부채율 40점이었다. 2018년 인천 10조 원의 잠재부채가 5조 원이라는 거야. 그 빚이 언제 갚아집니까? 2013년에 11조인데 15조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방자치단체장 나쁜 놈들 뽑으면 안 됩니다. 일본의 그 홋카이도 유바리시가 있어요. 2006년에 파산했어요. 그게 어쩌냐? 공무원 수 60%, 급여, 공중화장실 폐쇄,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미국 캘리포니아는 부도해갖고 재소자가 여전히 위기. 태백시 재정 악화. 섬심성 사업을 남발. 탄광 오투 리조트 3대. 이게 이제 그 건설업자하고 지방자치단체장이요. 뭐 시장이겠죠. 두고두고 이런 짓들 합니다. 전부 감옥 가고 막 그러잖아요. 여기 보면 1년 만에 30, 백제문화단지, 김해 경전철, 영암 F1, 전남, 용인 경전철, 용인시, 용인시장들이 모두 못된 짓 많이 했죠. 성남시, 여기 아마 이대엽인가가 할 때인 것 같은데. 서울시, 여기